에이펙스가 세 명이서 하는 게임이에요. 한 명이 모자라가지고 맨날 지는 그런 상황들 속에서 드디어 한 분을 영입했습니다. 트위치에서 방송하시는 은진이라는 분인데요. 디스코드로 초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은진님 방으로 가면 되는 거죠?
아, 천원 감사합니다. 아, 가지 마시고 여기 계셔야지. 둘 다 가면 돼, 둘 다. 둘 다. 이거 두 개 킬 수 있잖아. 여러분들 왜 두 개 다 킬 수 있는데 자꾸 한쪽만 킬라 그래? 어, 둘 다. <laughs> 여러분들 방송 둘 다 킬 수 있으면서 왜 자꾸 한 명, 한쪽만 킬라 그래요? 그 뭐야, 오더는 어떻게 해요? 누가 해요?
편하실 대로 하시면 될 것 같은데. 저는 따라갈게요.
동훈님 빨리 그. 저 안 맞아.
제 보라색 아빠. 오!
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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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 아, 아씨.
아니, 이거 손 좀 풉시다.
아, 프로 나밖에 없네, 여기.
괜찮아요. 좋아요, 좋아.
첫 판이잖아요.
네?
맞아.
첫 판이잖아요.
맞아.
아, 아니, 전, 전쟁에 처음 가, 아.
첫판이잖아요.
<laughs> 한 판 한 판은 우리가 이게 소중하게 이게 움직여야 돼요. 두 분 마인드가 지금 너무 편하셔, 지금. 우리 집, 집중해서 합시다.
응?
아시겠죠?
네.
좀 빨리빨리 가지세요.
네.
은진이 죄송합니다.
뭘 죄송해.
<laughs>
<laughs>
자, 건물 안에 있어, 건물 안에.
건물 안에 있다고?
어. 아, 여기 밖에, 여기, 여기.
어디야?
온다. 주다 죽이러 온다. 바로 밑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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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밑에.
어!
아, 동원이 뭐해?
와, 한 방이야? 아니, 나 한 방에 죽었어.
빨리 몸 잘 쏜다니까. 제가 잘 피하고 잘 쏴. 이 사실 맞출 수가 없어요.
와! 와!
알겠어요.
아, 동원님보다 낫네.
야, 역시.
나, 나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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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나도.
두 군데밖에 없어. 두 군데밖에 없어. 두 군데밖에 안 남았어요. 와, 이거 일 등이다.
아, 가, 설레발 치지 마.
아니, 이거 일 등이야.
아, 설레발 치지 마. 맨날 설레발 치다 우리 못 듣잖아. 세 명, 세 명.
오케이.
여기 두 마리 왔어요.
아, 두 명인데 한 명 개피야.
보성님.
로봇 개피야.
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. 한 발, 한 발, 한 발, 한 발, 한 발, 한 발, 한 발. 한 발.
나이스.
와!
<laughs>
와!
나이스, 나이스.
봤습니까?
이야.
와! 와!
야.
와! 저희 일 등 한 번도 못했는데 은진님하고 일 등 바로 했어요.
보성님이랑 하면서 처음 봤. 아니, 보성님이랑 하면 일 등을 못했다니까? 와, 뭐, 달라지네.
와, 여자 한 분 왔다고 동호님 실력 올라간 거 봐. 와.
<laughs>
<laughs> 와, 이것도 이런 식으로 한다.
와. 동기부여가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죠? 와, 멋있어 보이려고 킬 다 잡은 거 봐.
미쳤나봐, 진짜.
와.
보성님은 동기부여가 없으신가 봐요.
<laughs> 아, 아, 동기부여가 없는 게 아니고요.
아, 보성님.
제가 오늘 약간 좀 피파를 좀 많이 해서 제가 오른쪽 팔이
<laughs>
어?
옛날에 축구하다가 부러졌거든요. 자, 지금부터 제가 오더합니다.
미치겠네, 진짜. 네, 알겠습니다.
대답하세요, 은지님.
네.
<laughs>
<laughs> 아, 네.
아니, 기본적으로 이 전쟁의 기본이 어, 이게 물어보면은 대답을 해야 된다고, 대답을. 어, 알겠죠?
<laughs> 네.
아, 동호님 대답하라고.
아, 나 지금 모니터에
<laughs>
네.
묻혔어. 어디 가는 거야, 근데?
어? 아니, 은지님, 제가, 제가 오더하기로 했는데 제가 저기 오더했잖아요.
아.
왜 여기 가세요?
아, 못 봤어요.
<laughs>
죄송해요. 제가 점프 마스터라서.
아, 제가 그 피 계속 눌렀잖아요, 세 번씩. 왜 졸로, 왜 제 말 안 들으세요?
<laughs>
아니, 방금 내가, 아, 나,
아, 죄송해요.
어, 여기 사람! 어, 세 명이다. 세 명, 세 명. 두 명 기절, 두 명 기절, 한 명 남았어요.
아,
와!
다, 다 잡았어?
와, 은지님이 다 잡았어.
나, 어, 와, 뭐야, 근데?
와, 미쳤다. 와, 미쳤다.
왜 이렇게, 아니, 왜 이렇게 잘하세요?
아, 나 이제 게임하는 거 같아. 어떡하냐?
아니, 뭐, 어제도 게임 했잖아.
와, 진짜 내가 원하던 거.
아니, <laughs> 아니, 뭔, 뭔 소리야. 와, 내가 분명히 아까 핫존 가자 그랬는데 핫존 안 가자 그랬는데 깜짝, 깜짝 놀랐어, 내가.
아, 진짜 못 봤어요. 죄송해요.
죄송한 거 말고 언제 피파 한번 합시다, 피파.
하자고요?
네, 언제 피파 한번. 아니, 가르쳐주기 이런 거 말고 제가 일 대일 하면 일 대일.
아, 그러게. 되게 치졸하시네요, 진짜.
친구가.
아, 내가 지금 약간 게임을 못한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. 저 게임 절대 못, 못하지 않습니다.
아, 저 게임 못한다고 생각 안 하는데? 피파는 잘 하시겠죠?
에이펙스 못한단 말 아니야, 지금. 저 말이 저 말이잖아, 맞지?
아니요.
여러분, 맞죠, 여러분?
<laughs> 그 피파는 우승해 보셨어요?
네. 이 등.
아,
아, 저 우승 한번 했어요. 감드컵. 일 회 우승자가 저예요. 아, 관심이 없네.
그렇구나. <laughs> 아니, 왜 뭐, 저번에 예선 탈락하셨어요, 작년에?
<laughs>
그거 누구 있어요, 거기?
<laughs> 그게요?
<laughs>
몰라요.
아, 아, 거기, 거기 누구 있는 거야? 야, 어떤 새끼냐? 야, 한 번 떨어졌어요, 한 번.
<laughs>
어쩌다 보니까. 피씨방 렉이 심해가지고. 아, 진짜로.
예선 탈락하고 웃었어요?
어떤 새끼예요, 그거 도대체? 야, 야, 누구냐?
<laughs>
야, 저.
도선이 진짜 울었어요?
어,
와, 나 죽어, 나 죽어. 아.
어디서 죽었어?
그 안에 사운드.
이 층, 이 층, 이 층. 와! 동훈님은 왜 안 적었냐?
아, 미치겠다.
와.
다 죽였다, 다 죽였다, 다 죽였다, 다 죽였어.
아, 죽을 뻔했다.
와. 이제 나는 언제 살려줄 거야?
이제 살리러 갈게요.
내가 항상 말하는데 왜 자꾸 팀이 죽으면은 왜 맨날 아이템부터 먹어요? 아니, 동료를 살리겠다는 그런 마음이 필요.
지금은 배너 복원이라서, 지금은 배너 복원해야 돼서 바로 살릴 수가 없어요.
네? 아니, 그러니까, 아, 아니, 잠깐, 아니, 그러니까 내 말은, 와, 제가
좀 기다리셔야 돼요.
아, 나 너무 좋다. 아, 너무 좋다.
배너복원이, 아니, 바로.
그전에는 제가 바로 살려드렸잖아요.
아, 너무 좋다.
혹시 은지 나이, 나이, 나이 좀 여쭤봐도 돼요? 혹시 나이 안 되나?
저 서른 살이요.
서른, 서른이시라고요?
네.
제가 막내네. 아니 근데 사실 두 살 누나는 큰 누나가 아니에요. 아, 저희 큰 누나가 저랑 아홉 살, 작은 누나가 여섯 살이라서.
저보다 어리시면은 피파 예선 떨어지고 올만하네요.
아 잠깐만, 얘서 떨어져 봤어요?
저는
아 뒤에 연인이 뒤에 개피야 개피야 개피야.
저 총이 없어요.
네?
개피라고요?
아 총이 없다고?
개피라고요? 간다. 어, 왜 안 죽어? 개피라면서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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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안 죽어요? <laughs>
<laughs> 아니 태보를 한 대도 한 대도 안 막은 애가 개피였어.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. 지금 우리가 첫판 일 등하고 왜 자꾸 구담 일 등 못하고 있어요? 은지님 말해보세요.
한 명이 너무 시끄러워.
정답.
제가 근데 피파 하는 모습을 못 봐가지고.
저 피파 할 때 되게 멋있어요. 피파 할 때는 말 이렇게 안 하고 되게 멋있게 딱 점잖게 딱 한 골 넣고 그냥 한 골 넣고 그냥 뭐 나이스 딱 이 정도만 딱 하고, 예, 되게 멋있게 게임 하는데, 예, 예.
그쵸. 그쵸. 그쵸.
뭐 이건
그러니까요. 피파 하세요. <laughs>
왜 이렇게 많아?
저는 막판 하겠습니다.
한 개치예요?
네.
<laughs>
배고파서, <laughs> 배고파서 뭐 좀 먹으려고요.
한, 한 개치구나.
아니에요.
한 개치 아니면 내일도 해요.
알겠습니다.
어?
<laughs> 내일 할 수 있으면 하죠.
진짜요? 아니 못한다 말이네.
아니, 아니요.
<laughs> 할 수 있으면 하더래.
네.
<laughs> 예, 할 수 있으면 한단
아니,
아, 그렇구나.
말이.
아니, 아니, 내일 <laughs> 안 해요. <laughs>
예, 아, 내일 해? 해요?
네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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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제가 그러면은 오늘 좀 또 더 연습할게요.
많이 연습하세요. <laughs>
<laughs>